오늘은 바로 내가 사랑하는 시경이 형의 콘서트 티켓팅 날이다. 누군가 나에게 버킷리스트 같은 게 있냐고 물어본다면 나는 단언컨대 성시경 콘서트에 가보는 거라고 대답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의 십 대, 이십 대의 감성은 시경이 형의 음악과 함께 자라왔었다. 전 앨범을 다 찾아 듣고 꽂히는 노래들은 하루 종일 무한 반복을 하며 질릴 때까지 듣곤 했었다. 그러니 내 최애 가수는 성시경이다. 그래서 난 처음 해보는 티켓팅을 위해 열심히 마우스를 눌러봤지만 아, 안타깝게도 실수로 버튼을 잘못 눌러 내 앞에는 나 같은 사람이 칠만 명씩이나 줄을 서 있다. 완전 폭망이다. 이런 내 실수를 어이없게 쳐다보는 내무부 장관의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었다. 콘서트장 총 수용 인원이 만 오천 명 정도라는데 내 앞에 줄은 육만 명. 난 이렇게 올해도 티켓팅에 실패하나 싶었는데 이게 웬일인가. 내무부 장관님께서 티켓팅에 성공했다고 한다. 나는 미친 듯이 좋아서 여친과 부둥켜 안고 기쁨의 환호를 질러댔다. 최근에 안 좋은 일들에 계속 치이다 보니 이게 마치 무슨 로또에 당첨된 것 마냥 너무나 기적처럼 느껴져 더욱 행복했었다. 나는 티켓팅에 성공하고 긴장이 풀리면서 배가 너무 고팠는지 쌀쌀한 날씨에는 칼추어탕이 제격이라 가게에서 포장해왔다. 요즘에 나는 사실 큰 걱정 없이, 아니 걱정이 없을 순 없겠지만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떠올린다거나 지금 당장 고민해봤자 해결되지도 않을 일들을 너무 무리해서 떠올리지 않기로 했다. 사실 처음에 그렇게 하기는 쉽지가 않았다. 태생적으로 걱정 고민이 많고 무언가를 잘 준비하고 대비해야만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강박적인 사고가 내 디엔에이 속에 아주 깊숙이 뿌리내려서 걱정 없이 맘 편히 놀고 먹고 쉬는 것조차도 나에게는 쉽지가 않았었다. 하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한 두 달 전쯤인가 나는 너무 많은 걱정과 고민, 뭘 이뤄내야 한다는 강박과 스트레스가 내가 느낀 것 이상으로 마음속에 누적되었던 건지 너무 힘들고 답답했었다. 그래서 자꾸만 멀리 떠나고 싶다거나 그냥 아무것도 아무 생각도 안 한 채로 그저 쉬고 싶다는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았었다. 그리고 나도 내가 본 어떤 이들처럼 심각한 문제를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그저 물 흐르듯이 살아보고 싶다는 강력한 충동이 느껴졌었다. 결국 나는 얼마 전에 그렇게 하기로 다짐했고 행동했다. 당분간은 배짱이 마냥 그냥 쉬어가기로 말이다. 그래서 종종 걱정이나 번뇌가 차오를 때면 마음을 지그시 누르고 평온함을 찾는 훈련을 계속해왔다. 그렇게 마음을 다듬는 연습을 한 덕분에 지금의 난 너무나 행복하고 평안하게 잘 지내고 있다. 만약 경제적인 부분만 걱정이 없다면 나는 평생 지금처럼만 살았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꽤나 행복한 상태다.
하지만 예상컨대 나는 자가도 마련해야 하고 노후도 대비해야 하며 부모님의 노년도 챙겨야 하니 머지않아 나는 또다시 자기 개발을 하고 자리를 잡아 열심히 일을 하며 차곡차곡 돈을 모으고 투자하는 그런 열심히의 삶을 살아갈 게 분명하다. 나는 그렇게 너무도 뻔한 내 앞날이 예상되니 아주 당분간만큼이라도 아무 생각 없이 그저 편하게 쉬어볼 생각이다. 오늘은 저번에 혼자 갔던 새우버거 맛집에 내무부 장관을 모시고 왔다. 짠돌이 집돌이 생활을 고수한 나 때문에 보통의 연애나 데이트를 잘 해주지 못해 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시간은 또 얼마나 빠른지 벌써 만난 지도 오 년이 넘었고 내 나이 서른세 살, 결혼에 대해 얘기도 많이 나눴지만 묵묵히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여자친구가 참 고맙다. 어쩜 이렇게 오래 만날 수 있었던 건 너무 많은 걱정과 고민보다 서로가 지금 이 순간의 행복과 소중함에 좀 더 집중한 덕분이 아닐까 싶다. 이번에는 내가 예전부터 눈여겨보던 베이커리 카페에 왔다. 요즘은 이상하게 달달구리한 게 너무 땡긴다. 몸에서는 그냥 설탕과 초콜릿을 미친 듯이 때려 넣어달라고 주기적으로 소리친다. 아마 이렇게 주구장창 처먹어대면 내 턱살과 옆구리살은 후덕하게 차오르겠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도저히 이 디저트들을 지나칠 수가 없다. 그냥 맛있게 최선을 다해 먹고 그 뒷감당은 미래의 나에게 맡기기로 했다. 저녁은 시경이 형이 에픽하이에 왔던 양고기 집에 와봤다. 처음 먹어보는 양고기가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지만 이 카리 스프는 정말이지 너무 짜다. 매년 크리스마스가 다가올 때면 내무부 장관께서는 마치 아이처럼 이게 너무 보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왔었다. 근데 나는 동심을 잃은 건지 도통 이게 왜 좋은 건지 잘 모르겠다. 하지만 난 세계 평화를 위해 조용히 입을 꼭 닫고 미소를 띄운 채 그녀의 사진을 한 오백 장 정도 찍어주고 왔다. 역시 집에서 오티티를 보면서 배달 음식을 먹는 게 준내 개꿀이다. 집만큼 좋은 곳이 있을까? 따뜻한 온기와 맛있는 음식, 그리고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걸 할 수 있지 않은가. 이건 티엠아이지만 오래전에 엘에이치 행복주택에 살았을 때 윗집에 폐인처럼 사는 아저씨가 지속적으로 층간소음으로 피해를 줘서 내 인내심과 배려는 폭발했고 결국 그 인간이랑 멱살을 잡고 싸우다 경찰까지 대동한 적이 있었다. 그렇기에 나는 단독주택을 선호한다. 그것도 단열과 방음이 잘 되는 패시브 주택 말이다. 다른 욕심들은 많이 내려놨는데 나는 조용하고 안락한 나만의 집을 짓고 싶다는 그런 욕심은 있다. 특히 개인적으로 나에게 집이란 돈을 벌기 위한 투기나 투자 대상보다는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 내가 가장 마음 편하게 휴식을 취하는 곳, 그리고 가장 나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내 자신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주식이 많이 오르고 돈을 좀 더 모아서 어느 정도 총알이 마련된다면 내가 지켜보고 있는 건축사님과 소형 패시브 주택을 한번 지어볼까 한다. 물론 그게 언제가 될지는 미정이지만 말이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일 중 하나가 안락하고 평온한 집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게 아닐까. 아마 우리가 그러려면 열심히 일을 해야 할 것이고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의 에너지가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 그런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나는 잠시나마 조금은 쉬어가도 되지 않을까. 내 인생에서 오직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자기 합리화를 해봤다. 끝으로 오늘 이렇게 별거 없는 제 일상과 함께 해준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날씨가 많이 추워지는데 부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화이팅!